반갑습니다. 임장하는 한소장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물건은 토지 매도물입니다. 어, 여기서 위치는 어, 청량면 율리에 위치한 과수원입니다. 과수원. 지금 여기 제가 지금 카메라 앞으로 정면에 보시는 게 울주군청이거든요. 어, 전망은 울산 시내도 보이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곳에 위치한 토지이고요. 지목은 과수원입니다. 보시면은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이 땅, 저기 원두막 비슷한 저곳부터 시작해서 저렇게 연해서 저 끝까지 밑에 아스팔트 부분이 있는데 시멘트 부분이 있는데 그 끝까지 약 천 평 되는 토지고요. 매도인께서 이거는 분할 오백 평씩 분할 음, 매도 가능하시다고 하셨습니다. 이곳은 보통 보면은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관리사, 관리사를 지으셔서 별장처럼 사용하시기 아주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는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 전망은 아주 좋거든요. 근데 올라오는 길에 포장은 다 돼 있는데 좀 산 깊숙이 위치해 있습니다. 정상부고요. 그래서 이건 염두에 두시고, 지금 제가 지금 내려가는 곳이 토지 경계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자, 쭉 따라가 볼게요. 이곳이 토지의 시점이고요. 시점되는 부분입니다. 여기가 출입구시고요. 보면 이렇게 아까 저 위에서 내려왔는데요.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안쪽 토지를 혹시 분할해서 매수하시는 분 중에서 안쪽 토지 오백 평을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요 나 있는 이, 이 길 여기를 포장하셔서 사용하면 되신다고 하십니다. 요렇게 연해져 있고요. 여기는 뭐 관리사 지을 자리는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요 앞쪽에는 요 앞쪽 땅은 요쯤에 지으시는 게 좀 편하실 것 같고, 뒤쪽 땅은 요 바로 앞에 요 부분 여기서 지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보이는 건 다 감나무들이고요. 감나무로 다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기 요렇게 연해져 총 천 평이 되겠습니다. 전부 다 감나무입니다. 감나무.